보려고 하는 건 사사기에 대한 내용을 조금 보려고 합니다. 사사기서를 사실은 어느 신학교에도 사사기라고 하는 과목을 따로 만들지 않았는데 성경을 보는 가운데 제가 사사기를 좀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하고 메시지를 나누는 중에 사사기를 보는데 사실은 사사기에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재를 좀 나눠서 여러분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사사가 총 몇 명으로 알고 계십니까? 사사가 총 몇 명입니까? 유 목사님 막 500년, 300년 뭐 얘기할 때 사사는 어떻게 얘기하죠? 14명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사기를 뒤져보시면 14명이 안 나와요. 실제 사사기에 나오는 사사는 12명밖에 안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14명이라고 얘기하지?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성경의 근거를 찾아야 되겠죠. 그게 어디를 보시냐면 사도행전 13장 20절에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장면 가운데 마지막 사사가 누구냐라고 얘기하면서 이름을 거론합니다. 그 마지막 사사가 사무엘입니다. 그러니까 12명의 사사기에 나오는 사사 플러스 엘리와 사무엘까지 하면 14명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그래서요, 성경이 틀렸냐 점검하자는 얘기는 아니라 우리는 항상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14명의 사사를 가지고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옷니엘부터 처음 사사 옷니엘, 저 어릴 때 그 교회에서 배웠는 공과 공부에서 처음 사사 옷니엘, 왼손잡이 사사 에훗, 여자 사사 드보라 뭐 이래서 배웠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옷니엘부터 사무엘까지의 내용인데 사사기에는 12명 삼손까지만 다루고 있어서요. 삼손까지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 사사기의 특징은 오늘 여러분과 읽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정복자로 들어갑니다. 근데 정복자로 들어갔는데 한 세대 만에 정복을 당해요. 육신적으로는 정복했는데 영적으로는 지배를 받아버립니다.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 우리 인간은 당연히 육신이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우리 육신적인 축복도 있어야 현장 살립니다. 그런데 가나안을 육신으로 정복했지만 오히려 그 땅에 있는 우상신들을 섬기게 되고 영적으로 점령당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읽었던 건 6절부터 10절인데요. 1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12절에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현장 살리러 가야 되고 현장 정복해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영적인 것은 절대 타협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현장에 정복해놓고 오늘 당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오늘 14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현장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고 번성하도록 하나님 보내셨는데 가가지고요 못 이긴대요. 하나님 못 이기게 하셨대요. 뭐 때문에요? 영적인 거 놓쳐버리니까요. 하나님 은혜를 놓쳐버리니까 계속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우리 영적인 키와 원리들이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현장을 정복하게 실력을 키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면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노략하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셔서 당하게 하시고 대적을 이겨야 되는데요. 당하지 못하게 하시고 15절 더 안타까운 말이 나옵니다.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여러분, 원래 우리 성경에서 보는 어디로 가든지란 말이 나오면 어떤 의미가 되죠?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되고 어디로 가든지 복을 받아야 되는데요. 복음 놓쳐버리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어디로 가든지 재앙을 당하게 돼요. 그게 불신자 상태 모습처럼 딱 걸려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괴로움이 심한 건 우리가 보기에 이게 문제고 저주고 이게 안타까움인데, 이렇게 괴로우니까 하나 한 게 있어요. 뭘 하죠? 이렇게 괴로우니까 그들이 그때서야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오늘 우리가 문제를 만난 건 문제 맞습니까? 하나님 바라보게 하는 하나님 계획이죠. 그래서 사사기의 특징은 이거 계속 반복됩니다. 여호와 앞에 죄를 범, 여호와 앞에 악을 범해서 다른 신을 섬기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진노하셔가지고 옆에 있는 주변의 나라들을 가지고 쳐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괴로움을 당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또 사사를 보내셔가지고 회복시키는데 이 사사가 죽고 나면 또다시 여호와 앞에 죄를 범해서 또 다른 신을 섬기고, 그랬더니 또 주변에 있는 나라가 와서 괴롭히고, 그래서 어려움 당하면 부르짖고, 그럼 또 사사가 오고, 이 반복을 계속 12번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사사기의 특징입니다. 사사기서는 총 21장, 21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1장 1절부터 2장 5절까지는 배경 설명이고 2장 6절부터 16장 31절까지는 12명의 사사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사는 한 줄로 지나가는 내용이 있고요. 어떤 사사는 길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저기 10장쯤 가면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 사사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 내용 굉장히 길게 다루는 내용도 조금 있기도 합니다. 어쨌든 사사에 대한 내용들을 16장까지 다루고 있고요.
17장부터 21장까지는 사사시대가 얼만큼 타락하고 문제가 있었는지를 설명하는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17장부터 18장까지는 미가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있었던 제사장 레위인이 타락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19장부터 21장에는 레위인이 자기의 아내 첩을 하나 드리는데 이 첩이 죽게 되어서 토막을 내어서 여러 지파에 보내는 내용에서 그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 하나씩 보게 될 거니까요. 여러분 사사를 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일단 여러분 오늘 제목이 사사시대인데요. 사사시대를 조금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경을 한번 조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세요. 그걸 가지고 창조시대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가 창조에 대한 기록들과 바벨탑 사건까지의 기록들이 나와져 있습니다. 이거 우리 보편적인 성경을 나누는 이제 분류입니다. 그래놓고요, 그 뒤에 아브라함부터 모세를 비롯한 사람들을 가지고 족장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족장시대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부터 뒤에 있는 모세가 태어나기 직전까지의 내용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이 우리가 알고 있는 창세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족장시대가 끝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요? 요셉 때 애굽으로 넘어가서 거기에서 포로가 되어지죠. 그래서 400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걸 출애굽 시대라고 얘기하고요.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오는 광야 시대까지 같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럼 여기 나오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가 출애굽해서 광야를 지나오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가나안 땅 정복 시기. 그럼 여기는 성경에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신명기 그 다음에 뭐죠? 여호수아, 그죠? 그거 들어가는 겁니다. 요 한 세대에 가나안을 점령해 놓고는 안타까운 건 그 뒤에 헤매는 내용이 나와요. 그것이 우리가 지금 보려고 하는 이제 사사시대입니다. 14명의 사사가 나오는 것이죠. 이걸 다루고 있는 성경이요, 사사기입니다.
우리는 오늘 요거 볼 거지만 그 뒤에 있는 내용도 한번 봅시다. 사사기 다음에 뭐가 되죠? 마지막 사사 사무엘 때만 해도 응답받았는데 사무엘 자녀들이 타락하니까 백성들이 뭘 요구하죠? 왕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왕정시대라고 얘기하죠. 왕이 다스리던 시대라고요. 근데 이 왕정시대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까지만 해도 통일왕국 시대예요. 그때만 해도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눠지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솔로몬 이후에 북쪽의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눠지죠. 그래서 이때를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분열 왕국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되어 있는 성경이 사무엘 상하 그리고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까지가 여기 있는 기록으로 나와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있는 이 왕정시대가 결국은 어떻게 막을 내리죠? 북쪽은 앗수르에, 남쪽은 바벨론에 망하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이 포로시대가 됩니다. 이 포로시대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인물이 누구였죠? 다니엘, 네, 그리고 에스겔, 뭐 이런 인물들. 여기에 이제 이사야, 사실은 요 마지막 요렇게 걸쳐서 이사야도 있고요, 예레미야도 있습니다. 포로로 갔던 그들이 뭐하죠? 돌아옵니다. 그걸 가지고 포로 귀환 시대. 이게 여러분과 봤던 학개, 스가랴, 그리고 에스더 서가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내용이죠. 이렇게 귀환해 놓고는요, 뭐 뒤에 지금 못 쓰는데 예수님이 오시는 기 전까지 400년 동안 성경이 기록하지 않는 중간기라고 있습니다. 신구약 중간기라고 얘기하는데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성경이 기록하지 않기 때문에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로에서 돌아왔다고 하는 기록으로 끝나고 예수님이 오시는 때까지 한 400년 기간이 성경도 침묵하고 있어서 멈춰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구약에서 얘기하고 있는 시대 흐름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그렇게 알고 보시면 지금 사무엘 상하부터 역대하까지 이 왕에 대한 얘기구나 해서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고요. 거기서 지금 사사기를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사사시대라고 얘기했냐면 앞에만 해도 족장시대였고요. 뒤만 해도 왕정시대예요. 그런데 사사는 이거는 족장도 아닌 것이 왕도 아닌 것이, 영어로 말하면 사사는 재판관이거든요. 그 당시에 리더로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여러 가지를 겸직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흐름들은 전부 다 혈통으로 이어지는 개념인데 요 사사 때만 해도 하나님 얼마나 급하셨는지 오늘은 이 지파에서 쓰고 내일은 저 지파에서 쓰고 이러면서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쓰여져요. 그래서 그 특징이 무엇인지를 한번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사는 가장 큰 것이요, 도덕적인 문제, 도덕적인 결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는 사사 중에 제일 아까 말하는 12번째 사사가 삼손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삼손의 모습을 보면 사사 같습니까? 여자 좋아하고 여자한테 막 취해가지고 머리 빡빡 깎여가지고 그래서 저 비참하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치고는 도덕적으로 결함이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그거 말고 저 뒤에 가면은 입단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저 기생 자녀 출신의 불량배랑 어울리다가 전쟁을 치러야 되니까 급하게 지금 사사가 되어서 전쟁에 승리하는데, 문제는 워낙 걸치게 살았더니 전쟁을 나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전쟁을 가서 지금 이겨서 승리해서 돌아오게 되면 우리 집에서 나를 반갑다고 맞이하는 첫 번째 나오는 인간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런데요, 실제로 누가 나오냐? 무남독녀 외동딸이 나와요. 그래서 그 딸을 바치는 내용이 나와요. 여러분, 이게 상상할 수 있습니까? 뒤 가서 다룰긴 할 건데 그 당시에 사람들이 하나님이 쓸 수밖에 없어서 쓰지만 그 당시에 부패했는 타락상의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살아요. 그러니까 삼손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망가졌음에도 워낙 사람이 없으니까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초창기에 우리 다락방 운동하면서 기억나십니까? 아무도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만 하면 하나님 응답하신다는 말 기억나시죠? 이게 그 상황이에요. 워낙에 망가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나오는 도덕적 결함이 있었습니다. 모든 사사가 사실 다 문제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 그래도 주의를 하려면 청년결백 어떤 면에서는 정말 괜찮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래서 나옵니다. 당시에 얼마나 부패했는지, 워낙에 부패해가지고 멀쩡한 사람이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요. 성령의 역사는 도덕적인 성품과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생각에 여러분 그렇다고 막 살아라 이 말을 말하는 건 아닌데 하나님의 역사는 그 사람의 성품에 매이거나 걸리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저는 이게 되게 희망되던데요. 아, 내가 모자란 게 감사하구나. 그것 때문에 하나님 나보고 너는 안 돼 아웃시키지 않고 그래도 하나님 쓰실 수 있는 거구나. 그리고요, 두 번째는요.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우시니까 하나님이 중요한 일을 하게 하세요. 그 말은 원래 능력이 많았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러분 교재에도 나오는 건데 뭐 했던 거라서 이번은 그냥 보시면 되는데요. 여호수아가 2장 6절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을 차지했는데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이 있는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기지만 10절에요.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가 일어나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것이 11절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깁니다. 13절에 바알뿐만 아니라 아스다롯도 섬기죠. 여러분 오늘 여기 사사기에서 보면 바알과 오늘 아스다롯을 얘기합니다. 사사기 말고요. 여러분 엘리야 같은 경우에 850명이랑 싸우죠. 그때 나왔던 신은 누구였죠? 바알과 누구예요? 아세라. 대부분 이렇게 나올 겁니다. 뭐냐면 남자신 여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남자신과 여자신이 있다는 개념 자체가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개념이 이렇게 우상 가운데 나오던 흐름하고 똑같이 가버리는 겁니다. 그리고요 더 무서운 게 뭐냐? 남자신 여자신이 있다 보니까 천주교에서 말하는 성모 마리아도요 사실은 성모가 아니고 남자신 여자신에 있는 개념으로 가져온 의미가 천주교에서 말하는 성모의 개념입니다. 그 바탕이 있다는 걸 알면 여러분 남자신 여자신이란 말 자체가 웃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말고도 우리 아이들이 많이 보는 그리스 신화 얘기에 보면 항상 뭐 나오죠? 남자신 여자신. 이 개념이 계속 흘러나오는데 이미 사사시대 때부터 이 흐름들이요 쭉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요 그 말이 지금 얼마나 웃기냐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도요 남자신이 있듯이 남자 여자 있듯이 남자신 있고 여자신 있는 거야. 하나님 어머니도 있는 거야 말하는데 그게 먹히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어떤 면에서 여러분 이단은 걱정 안 해도 되는 건 그들의 사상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그들이 잘 챙겨주고 그들이 아껴주고 이제 그러니까 그런 걸로 주로 넘어가는 건데 사상의 흐름 자체는 여기서 나온 겁니다. 남자신 여자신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그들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그랬더니 오늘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시면 14절에도 여호와께서 하게 하신다 그러고요. 또 15절에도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어요. 여러분 문제를 만나셨습니까? 저는 교회 다니면서 제일 안타까운 말이 하나 있습니다. 문제를 만났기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대요. 그래서 정신 좀 차리고 문제 좀 해결되면 교회 오겠대요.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인데 하나님 앞에 와야 해결될 걸 정리 다 해놓고 오겠대요. 여러분 그래서 오래 걸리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문제 이것 자체가 하나님 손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런 문제 속에 있는 그들에게 오늘 16절에 하나님의 방법이 나옵니다. 여러분 교재 나오는 3번이죠. 하나님의 방법이 뭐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시간이 지금 벌써 많이 갔기 때문에 5분 안에 끝낼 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문제를 당했으면 저는 쉽게 하려면 하나님이 천사 하나 보내가지고 다 죽여버리고 다 끝내버리고 회복하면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 방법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방법이 뭐죠? 16절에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누구를 세워요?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전도자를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그 시대에 사사들을 쓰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을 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시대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천사 하나 보내가지고 끝내버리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이 가운데 언약 붙잡은 자를 세우시겠다는 겁니다. 이 시대의 사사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말이 뭐냐? 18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그래서요, 사사가 일어날 때는 하나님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요. 이 사사가 죽고 난 뒤에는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해서 또 무너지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들이 계속 반복되어집니다. 그럼 결국은 세상은 누구 손에 있겠습니까? 하나님 손에 있는데 전도자들에게 하나님이 세상을 맡겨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응답받을 이유가 있고요. 오늘 그 일에 하나님 우리를 사역자로 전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제가 신학교 가서 이 얘기할 때마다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리도록 하나님이 사사와 같이 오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학생만 그렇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가정 살리도록요, 여러분 학교와 여러분 현장 살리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사사와 같이 세우신 겁니다. 근데 보세요. 18절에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세요. 무슨 말이죠? 현장을 위해서 사사를 세우셨다고요. 그리고 세워놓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약한 줄 아시고 어떻게 하셔요? 함께 하셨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서 힘을 주셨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셨어요. 이 말은 여러분, 사사가 대단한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 언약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님 어떻게 해요? 우리의 가정과 산업과 후대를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다른 시대가 아니라 사사 시대는 이유가 뭐라고요? 사사가 사실은 되게 많이 헤맸어요. 사사가 약점이 많았어요. 모자란 것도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 지금 다음 주에 볼 건데요. 첫 번째 사사 내용이 없어요. 두 번째 사사 왼손잡이에요. 여러분, 이 당시에 왼손잡이? 오늘 여기 저희 아들이 있었는데 얘가 왼손잡이라서 자기 혼자 방향이 틀렸어요. 다 이래 갔는데 지만 일로 오고 일로 갔는데 자기만 일로 와요. 왜냐면 얘는 왼손잡이라 모든 게 다 거꾸로예요.
그런 왼손잡이를 두 번째 사사로 세워요. 세 번째 사사로 세우는 사람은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는 시대에도 여자는 숫자로 치지도 않았잖아요. 남자의 수가 뭐 5천이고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여자 사사 드보라라고 세워요. 뭔 얘기냐, 하나님이 얼마나 급하신지 지금 그 당시에 비주류를 데려다가 하나님 은혜 주셔서 사사로 쓰시는 거예요. 저는 사사기 보면 사실은 은혜 받았어요. 야, 이런 사람도 하나님 쓰시네. 나도 하나님께 쓰임 받으면 되겠네. 하나님이 쓰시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보세요. 사사가 일어섰을 동안에는, 사사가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데 19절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러분 이것도요 12번을 계속 반복한다니까요. 나중에 지겹게 나와요. 또 그 패턴으로 돌아가요. 그랬더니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20절부터 나옵니다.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기에 21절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가나안이 이스라엘 가나안 땅 점령했다면서요. 근데 사실은 1장에 보시면 점령 안 하고 남겨놓은 게 있어요. 잠깐 볼까요? 1장 27절 보세요. 므낫세 지파가 그들에게 속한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과 이렇게 해서 27절 뒤에 나오죠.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그 앞에요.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음에. 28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29절에 에브라임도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30절에 스불론도요. 나할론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31절에 아셀 지파도요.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33절 납달리도요. 벳아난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고 34절에 지금 아모리 족속에 데려온 그들도 용납하지 아니하였고 쫓아내지 못하는 남겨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두 가지로 봐야 되는데요. 그들의 숫자 자체가 너무 미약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괜찮을 거야 라고 남겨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보기에 저기까지 힘이 안 미쳐서 남겨놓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99%가 없어요. 100%여야 돼요. 이 남겨놓은 자들이 나중에 어떻게 해요? 그 남겨놓은 사람들이 유대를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혀요. 지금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딱 씨가 돼가지고 어려움을 당하게 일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21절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25절의 이유를 얘기하죠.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뭐 하도록요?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여러분, 그러면 오늘요, 여러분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사건이 생겼어요. 뭐 때문에 주신 거예요? 잘못해서 하는 게 아니고 시험하려고요. 그럼 문제가 생기면 뭐 하면 되죠? 하나님 앞에 서라는 거예요. 문제 때문에 하나님 언약 붙잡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보면 알지만 그들이 진노를 당해서 괴로움을 당해서 부르짖었다는 게 나중에 보기에 차라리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문제는 당하면서 꾹 참고 견디니까 그러니까는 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요, 거기에 대한 내용을 오늘 23절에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요 안 쫓아냈대요. 못 쫓아낸 게 아니고. 여러분 왜 우리 현장에 불신자들이 응답받고 있을까요? 왜 현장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할까요? 오늘 메시지 속에 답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는지를 보고 역사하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앞에 있는 2장 3절에 보세요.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딱 묶어놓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섬기게 하도록 하는데 불신자를 악한 날에 쓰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게 사사시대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사사시대가 옛날 얘기 같습니까? 딱 지금의 오늘날의 모습하고 똑같이 갑니다. 이 내용들을 한 번씩 우리 좀 오후 예배 때마다 보면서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시대의 나를 우리 가정에 우리 현장에 세우신 이유를 찾고 또 그 일에 응답받는 저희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전도자로 세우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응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점령당해버려 또 불신앙하며 우상을 섬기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구원할 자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며 하나님 이 시대를 살릴 전도자로 우리를 세우셨음을 확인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유와 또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해지는 축복의 걸음 되게 하옵소서. 사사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 응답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언약 붙잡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때문에 저들의 가정과 산업과 경제와 후대가 지역과 민족과 세계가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